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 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오늘은 돌아오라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지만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또 돌아오지 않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고 심판하지만 호세아 십일 장 팔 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를 징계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불일 듯하고 견딜 수가 없어서 그들을 다시 돌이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 장 팔 절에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스보임같이 소돔이 멸망할 때 그 옆에서 망했던 그 나라들처럼 하나님이 심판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서 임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또 유다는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고, 오늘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 야곱을 통하여서 그들을 다시 불러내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에브라임의 죄를 일 절에서 말하기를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어, 족속인데, 그 에브라임들이 말하기를 바람을 먹으며, 그러니까 전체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죠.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바람을 먹으면서 동풍을 따라갔다. 바람을 먹는다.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이고, 우리가 과거에 허파에 바람이 든다라고 하는 것처럼 허파에 바람이 들면 큰일 나는 거죠. 그와 같이 헛된 것들을 쫓아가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바람을 먹으면서 동풍을 따라간다. 이 동풍 캄신이라고 하는 이 동풍의 이름은 아라비아의 광야에서부터 불어오는 그 동풍으로 인하여서 풀과 나무들이 다 말라죽, 말라죽는 열대성 바람입니다. 그 바람이 지나가게 되면 남는 것은 다 사라지게 되고 파멸과 죽음으로 파괴로 끝나게 되는 것이 이 동풍이에요. 그리고 이 동풍이 바다라 불게 되면은 동, 또 돌풍을 만들어서 어, 광풍을 만들어서 그 배들을 뒤집고 깨트리는 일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지금 한 일들이 보니까 허파에 바람이 잔뜩 들어서 교만하여서 동풍을 따라간다. 동풍을 따라가면 파멸이라고 그랬어요. 그것을 따라가는데 보니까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면서 파괴적인 그런 동풍을 따라가면서 그들이 하는 것은 종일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게 되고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하나님이 왕인데 하나님을 떠나서 국제적인 관계에서 앗수르에게 언약을 맺고 또 뿐만 아니라 그것도 불안하여서 남쪽에 있는 이집트에 기름을 몰래 보냈다가 나중에 앗수르에게 발견되고 그래서 또 공격을 당하게 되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사람의 방법을 다 써보지만 결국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신앙은 오늘 말하기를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신앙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동풍을 따라가고 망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되면은 안 되는 거죠. 모두가 헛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앗수르도 또 이집트도 모두 각 나라들은 자기들의 나라를 위하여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해요. 미국도 마찬가지, 어떤 나라든지 다 약육강식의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회가 전부 다 불의 가운데 있다. 오늘 여기서 나오는 첫 번째 죄는 그들에게 말하는 국제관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이제 나오는 두 번째는 서로 속임이 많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그는 상인이라 손에 저울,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기뻐하는도다. 어, 북이스라엘 그들을 향하여서 너는 상인이라, 원래 히브리어는 가나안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원래 가나안은 그곳은 상인들의 거점이었습니다. 특별히 두로와 시돈을 상인들 그렇게 표현하고 가나안인들 그렇게 많은 부를 얻었던 사람들, 그런데 그와 같이 되었던 사람들과 같이 지금 북이스라엘이 상인이라, 어떤 상인이냐 하면 불의한 상인들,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래서 거짓으로 상공, 상거래가 공의롭지 못하면 불법이 행하는 것이고 속임수가 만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먹는 것에 거짓 것들로 가짜들로 그렇게 바꾸게 되고, 그렇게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어떤 수를 써서 거짓말로 거짓 추를 달아서 부자만 되면 아무도 자기를 건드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부자가 되면 모두가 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그 자기의 권세를 가지게 되는, 그래서 불의를 하고 축적을 해도 자기를 하나님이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다. 모르, 하나님은 그러나 모르는 것이 없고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다 하나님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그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시하고 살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을 다 판단하고 계시죠. 이 절에 보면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논쟁은 법정에서 다투는 검사가 죄들의 항목에 대해서 기소하는 것이에요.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행실대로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하나님은 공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그대로 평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중심까지 알아서 평가하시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그래서 악을 행한 자는 악을 행한 것으로 악에서 쌓은 악을 거두게 되고, 선을 행한 자는 그 심은 선에서 쌓은 선에서 선을 얻게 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에브라임의 죄, 하나님보다 이방 나라를 신뢰했고 사회적인 경제적인 부정을 저질렀으며 또 그들은 영적인 교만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교만으로 우상을 섬겼고 결국은 선지자들의 경고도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오라 라고 하는데 삼 절에 보니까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그래서 이 너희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내가 한번 해줄게 라고 하면서 야곱 꼭 너희와 같았다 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이 거짓 것으로 속이고 힘자랑을 하면서 그렇게 했던, 그래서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온 사람, 얼마나 지기 싫어하는 경쟁자이죠. 그리고 태어났을 때뿐만 아니라 장자권을 향하여서도 팥죽으로 또 속이고 장자권을 얻어냈던, 힘으로는 또 하나님과 겨루었던 그런 지기 싫어하는 사람, 가장 인간적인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그와 그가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 힘으로 날 때부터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또 저 라반에게 가서 이십 년 동안 속임수에 속고 또 속, 속이면서 그렇게 살아왔고 결국 당하는 위기는 자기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가 모든 것들을 거느리고 돌아올 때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온다라고 하는 그 소식 때문에 그는 얍복강에서 모든 물건들, 모든 자녀들까지 다 내보내놓고 홀로 남아서 인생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발버둥치고 힘을 얻고 재산을 가지고 많은 것들을 누렸어도 결국 인생의 절대적인 문제 앞에서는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그 부분 때문에 야곱은 이 하나님과 천사와 겨루어서 이겼지만 울면서 그에게 간구하였다. 이겼는데, 이겼으면 승리자인데 왜 울면서 간구했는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알게 되고, 그럼으로써 그의 이름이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바꿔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조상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너희가 지금 교만하고 상업으로 돈을 벌고 여러 가지 죄를 행하면서 그러나 너희가 당하는 어려움들을 너희 마음대로 이겨낼 수가 없다. 야곱처럼 돌아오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던 것처럼 너희도 울며 회개하며 내게 돌아오라. 그래야 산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생 하나님 도움 없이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이긴다고 해서 승리가 아니고, 내가 돈을 벌었다고 해서 승리가 아니고, 지금 평안하다고 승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손을 들어주셔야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대에서 손을 들어주셔야 인생이 복된 것이고, 마지막 노년 때도 하나님이 손을 들어주셔야 헛되지 않은 삶을 살지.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그가 가장 부자로 지혜자로 권세자로 그렇게 살았지만 다 해 아래서 하는 것들이 헛되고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이 모든 것이 헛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실패자로 서 있고, 다시는 이와 같은 실패를 하지 말라. 인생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첫 번째고 가장 중요한 임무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육신의 사람 이 야곱이 어떻게 영적인 사람 이스라엘로 바꿔졌는가? 하나님과 겨루어서 또 하나님 앞에 이겼지만 결국 하나님이 저신, 져주신 것이죠. 어린아이와 아버지가 씨름을 할 때, 또 팔씨름을 할 때, 달리기를 할 때 그렇게 미리 져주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져주고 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하나님이 그를 다루셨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여호와 스스로 계신 자요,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만군의 하나님, 모든 군대의 하나님, 모든 무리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호세아나 선지자나 모든 메시지의 중심은 돌아오라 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호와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우리 성도들이 맺어야 될 가장 근본적인 삶의 원리예요. 공의를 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인애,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 라고 하는 거죠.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하고 바라보도록, 그것이 인생의 광풍을 쫓아가지 않고 바람을 먹지 않고 허파에 바람이 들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는 것. 그래서 그들이 지금 거짓과 폭력으로 모든 열매들을 먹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 절에 보면 말하기를 내가 애굽에 있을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이 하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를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많은 비유들을, 또 선지자는, 이 선지자는 고멜이라고 하는 그 음란한 여인을 데려다가 그렇게 사랑하고 다시 사오고 그렇게 하면서 그 비유들로 많이 이야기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볍게 여기고 무시했다라고 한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아무리 많은 제사를 드리고 많은 일들을 하여도 그것은 다 쓰레기 같고 돌 무더기와 같습니다. 십일 절에 말하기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어, 과연 그러하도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어, 무리가 송아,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많은 것들을 쌓아놓고 많은 것들을 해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고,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오늘 호세아는 외치고 있어요. 거짓을 일삼고 세상 바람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파멸이다. 캄신, 동풍의 파멸이 일어나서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조상 이 야곱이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성령의 사람, 성숙한 사람이 되었는가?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거죠. 인생의 위기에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의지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살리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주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애굽에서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거짓과 교만과 불의와 폭력들을 버리고 인애를 심고 하나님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는 그런 신앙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을 항상 바랄지라. 하나님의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에게 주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도움이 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든 관심을 하나님께로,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좌우편에서 우리를 지키시며 실족하지 않도록 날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끝까지 주의 믿음 안에서 가게 하여 주시고 돌아오는, 언제든지 주께 돌아와 우리의 마음을 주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